수첩은 필수야.
별이 두 개.
읽어볼까? 매트리스.
야, 이 안 된다.
레베카를 이글일까? 이거
어, 또 나야?
탱커 싸움, 탱커, 탱커 싸움을 한번 볼까?
어우.
그래, 내가 막
가 사이코, 사이코 개꿀 좀 빨아볼까?
역시 갓백화.
해봤어. 지금 너무, 음, 오케이.
카운터 없음?
아이씨.
어, 카인.
잠깐만, 자, 갈 수가 없다, 잠깐만. 아, 철거반 좀 비켜, 좀. 나한테 왜 이러냐.
어, 저격.
돌아간 중, 돌아간 중. 뒤로 살짝만 빼봐봐, 피 없는 사람. 이걸.
뭐야, 뭐야, 잠깐, 어, 이거 뭐야. 어우씨. 어, 사이코 개꿀. 뭐야, 어떡해.
나이스.
카인 앞에, 아, 카인 기억, 카인 기억 없다, 아, 나 지금 너무 아파.
오케이, 가는 중. 오케이. 뭐야.
아, 제발. 아, 짜짜리 짜증나네.
아, 까비. 여기 안 맞았어.
아,
이글 왼쪽.
카인 오른쪽 다 왔고, 오른쪽 조심.
어우씨.
파인.
아이씨.
파인.
잠깐만, 잠깐만, 누웠어, 누웠어.
어, 저 왼쪽 큰일 난 거 같은데?
빼야 한다, 빼야 한다, 빼야 한다.
아,
빼야 한다, 빼야 한다.
레이저?
아이고.
뭐야, 뭔데? 아,
아이고.
저격인데? 미야, 빼자. 베, 이글, 다, 오, 난 이걸 못 막아줘. <laughs> 이거 먹어도 안 죽겠지? 뭐야, 왼쪽 두 명인데?
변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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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엘리 너.
오케이.
안중. 뒤에 이글.
어, 조졌다. 일단 엘리 컷? 아니다, 엘리 컷 아니다.
나 이글 홀딩 중.
이그런 내용.
어, 엘리 컷이다. 레베카 어디까지 따라와?
매트리스. 읽어볼까?
카운터 아마 있을 거야. 어, 카인, 카인 간다, 간다. 아.
예.
카인, 카인, 카인 기네 없고.
오케이.
카인 기네 없고.
근데 이거 일단 앞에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 와, 카운터 있었네. 나이스.
아.
오케이.
바로 간다.
세계수 있는데 앞쪽에 한번 뒤에 봐서 딜하는 게 좋은데. 세계수 없나? 세계수, 아.
와, 죽었다. <clears throat> 나이스, 엘리 물었고.
여기.
나이스. 엘리 지금 가줄 수 있나?
이거, 아, 들어가서 안 해.
잠깐, 레베카 간다. 나이스. 엘리는 따겠다. 나이스. 둘 다 땄다. 나이스.
어.
특종이 바 펜과 들어가면 필수야.
어?
어?
어, 이거 좀.
뭐야.
들어가. 펜과 수첩은 필수야.
어, 반 탔다.
읽어볼까? 매트리스.
늘번 친다.
나 궁풀?
이글 오른쪽.
오케이.
백화 여기. 문도 여기.
네 거야.
읽어볼까? 펜과 수첩은 필수야. 비켜봐. 치, 치, 치.
트리 한 대.
이글 오른쪽. 이글 온다.
카인 노티.
오케이.
얕보지 말라고.
이글 아직도 오른쪽. 어, 이, 이 T를 먼저 가야 되나? 어, 안 돼!
실례.
아.
실례. 읽어볼까? 펜과 수첩은 필수야.
공격.
카인 중앙.
비켜봐.
이글.
비켜봐.
음.
카인 선.
펜과 수첩은 필수야.
뭐야?
앞쪽 시야를, 앞쪽 시야를 가져갔구나.
렉 진짜. 딱 반피? trooper.
카인, 아니다. 카인 물팀 있었네. 뒤로 돌아가 볼까? 뒤는 비긴 했는데.
끼에 이렇게.
온다.
들어갑니다. 론, 론, 패스, 다, 다 빼기, 다 빼기,
이글 컷? 뭐야.
어, 잡아!
다 빼기.
나, 롱, 롱궁, 롱궁.
오케이.
Trooper 개피, trooper 초개피.
트로퍼 컷. 뭐야. 못 먹었어. 아.
백카커, 백카커.
엘리 잡기, 엘리 한 명, 엘리 한 명, 엘리 한 명, 엘리 한 명.
아, 까비.
아. 죽었는.
오, 어. 너무 아프고.
뭐야. 뭐야. 클리브 피 없는 거 봐. 기다려봐봐.
오, 뭐, 이천이 돼버려, 한 번에. 이글, 이글.
내가 또?
박스 부숴버려. 어. 카인아, 가운데. 간다, 간다, 간다.
예.
마, 자식아!
어우씨, 깜짝 놀랐네.
나이스. 와우.
이건 쓸모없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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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아! 나이스.
다 빠지고.
아, 짧다. 어, 나 필, 필. 어.
이렇게.
<laughs> 어우, 놀랐네. 끊, 치즈 끊기자마자 피가 일 돼버리네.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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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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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야, 잠깐만.
하나 주고,
제발, 제발.
됐어, 자, 안 죽어, 안 죽어.
하.
안 주고, 칼.
어, 어.
오케이.
얼핏 쓰고 없어서.
쎄한데? 쎄한데? 뱀그 맞고 가버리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어, 줄게.
와.
형, 나한테 바로 궁 써줘.
오케이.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여기 레베카 돌아온다.
나 두로 돌아갈게, 아예. 아, 뭐야.
나 레베카 올린 중. 이거 카운터 없어.
나이스.
여기 둘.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거 먹다 죽는 거 아니겠지?
아니야.
아, 좋아, 좋아.
공성.
개빡세다.
어, 이거
<laughs> 아, 그,
음.
오른쪽 카인.
오케이.
<clears throat> 글립을, 글립 햄버거 먹기 전에 하루 바꿔 먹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미, 이미 있을 때 한번 먹었어.
아.
아니, 그, 연결돼 있을 때.
후손 바로 떨어진대.
궁 있음, 궁 있음.
아, 모래 깔아놓은 건 좀 빡세다.
오, 티엔.
나이스가 아니지. 나이스, 엘리. 어, 이거, 모래 너무 에반데?
나, 나 그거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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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래. 나 그거,
엘리 컷.
아, 뭐야!
나 그거,
나이스.
카인 전화 캔슬. 카인 밖으로 꺼내고.
오케이. 백화컷? 아, trooper 뭔데? 왜 이렇게 나는 억울한 일만 당하냐고. 왜 또 길막하는데, trooper? 뭔데?
좀 막판됐다.
옥씨.
어우, 이거 왜 날 때리는데 다섯 명 다 했는데. 아, 나 진짜 억울해.
<laughs>
억울해 죽겠네. 어, 야, 야, 아, 야, 야. 어, 야, 야, 나 타워야.
<laughs>
오, 나 죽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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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laughs> 나 진짜 죽어, 나 진짜 죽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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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잠깐만. 우리 호자 딜.
아, 이거는.
아, 레베카 뭔가, 뭔가 보자.
와, 레벨. 호자 진짜. 우리 호자 딜이 모자랐어. 나랑, 나랑 치든, 나랑 비하라서.
아, 레베카 뭔데, 레베카 뭔데?
얕보지 말라고. 실례.
가볼까?
어.
필수.
<laughs>
사이코 한번 맞춰야 되는데. 백화 눕혀볼 수 있나?
이거 높이고 한번? 아직까지 엘리랑 이거 나보고.
어, 안 때려.
와우, 카운터.
백화 컷.
야, 저기 나오네.
이글 컷. 어, 노컷.
나, 어!
아.
론, 론 여기 있다.
아!
론 저기 있네?
뚫어라. 어, 오케이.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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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 순간에, 어, 오케이, 롱컷.
그리고 버거를, 빨리, 어, 왜 노루, 노루킥이 왜 안 나가냐?
<laughs> 도루키.
아, 뭐지? 노루킥 한 세 번 썼는데 안 나갔네. <clears throat>
이글 소리.
음.
오, 무빙으로 녹여버렸다.
아.
카인, 카인. 언덕에. 오케이, 팀 그런 거 신경도 안 쓰죠? 오케이.
어, 뒤로.
오, 나이스.
엘이디, 엘이디.
엘리, 뭐야, 엘리 죽나? 나이스, 엘리 컷.
엘리 컷.
아, 일 편! 아, 짜증.
오, 뭐야. 다 박냐? 설마? 어? 살았다. <laughs> 팀 살았다. 카운터 없어, 카운터 없어.
나이스.
카운터 없어, 카운터 없어.
오!
<laughs> 없다고 한 사람 누구야?
<laughs> 용기.
아, 용기 준 거지,
용기.
아.
용기. 원래 원효대사도 카운터 없다고 하면 바로 레베카 때려버리는 사람이거든.
<laughs>
읽어볼까? 비켜봐.
공 쓴다. 아, 너무 뻔해서 걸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구만.
오케이. 그래도 근데 다 나오는데, 금방.
필수야.
론 처리하는 데까지 금방 하지.
실례. 얕보지 말라. 매트리죠.
걔 오반 거 같은데?
세 명 나옴, 세 명 나옴.
어, 이거 빼.
아, 일단 하나 뺐다. 날라봉 뭐야? 날라봉 뭐야? 나 궁 있음 일단.
와.
안 돼.
카인 궁 세 대.
아, 근데 여기는 여기는 좀 오반데?
네 대.
오, 나이스.
살았다.
내가 안 될 것 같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카인 네 개랑 이걸 구.
이글 왼쪽.
형 heal up 한 번만 해줘, 해봐봐. 오케이. 이거 내 거 heal up이랑 형 거 heal up이랑 적용이 되나? 아, 내 거 heal up은 이속 증가인가? 뭐지? 내 거 이속인가?
이속, 이속. 잭이 인추공인가 그럴걸?
나 궁풀?
센트리 여기 있었거든?
어, 있는데? 오케이. 저, 저거 치고 있다.
어, 방금 뭐가 보였는데?
이글.
어, 이걸
누웠다, 누웠다, 누웠다.
나이스.
론 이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왔다.
아, 아포칼립.
아,
론 샌들 빠짐.
와, 오케이. 이걸 컷 일단.
론 컷.
두 명.
뭐야, 뭐야. 트루퍼 깨알딜 뭐야.
그냥 안 돼?
트루퍼 툭 치는 거 뭐야.